혹시 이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? 아, 왜 내 하루는 맨날 똑같지? 하고요. 오늘은 바로 그 지긋지긋한 고리를 끊어내는 법, 그것도 아주 과학적인 방법으로 알아볼 겁니다. 조 디스펜자 박사가 말하는 뇌를 완전히 새로 프로그래밍하는 방법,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. 자, 이걸 한번 보세요. 반복되는 생각. 이게 진짜 재밌는 게 한편으론 엄청난 창의력의 원천이 될 수 있는데 다른 한편으론 우리를 망가뜨리는 최악의 습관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. 완전 양날의 검이죠. 근데 이게 왜 그렇게까지 중요하냐고요? 바로 이 숫자 때문입니다. 무려 90%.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. 우리가 하는 생각의 90%가 어제 했던 생각이랑 똑같다는 거예요. 와, 그러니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어제 생각으로 오늘을 살고 또 내일을 만들고 있었던 거죠. 과거에 발목 잡혀서 한 발짝도 못 나가는 셈이에요. 아니, 도대체 어떻게 하다가 우리가 이런 생각의 덫에 빠지게 된 걸까요? 자, 지금부터 우리 뇌 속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그 반복의 고리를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. 모든 건 아주 작은 생각 하나에서 시작돼요. 그 생각이 어떤 선택을 하게 만들고 그 선택이 행동으로 이어지죠. 그리고 그 행동은 어떤 경험을 낳고 그 경험은 특정한 감정을 만들어내요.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놀랍게도 바로 그 감정이 다시 맨 처음에 그 똑같은 생각을 불러일으키는 겁니다. 이거 완전 묘비우스의 띠 같지 않나요? 완벽한 자동 반복 시스템이 만들어지는 거죠. 신경과학에 이런 유명한 말이 있죠. 조 디스펜자 박사가 한 말인데 함께 불붙는 뉴런은 함께 연결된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방금 본 그 생각 감정 사이클을 계속 돌릴수록 관련된 뇌세포들이 서로 딱 달라붙어서 고속도로를 만들어버린다는 거예요. 나중엔 생각할 필요도 없이 그냥 자동으로 무의식적으로 그 길을 가게 되는 거죠. 자, 그럼 이 고리를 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네, 맞아요. 첫 단계는 바로 나 이제 이 자동 프로그램을 멈추겠어! 라고 의식적으로 아주 단호하게 결심하는 겁니다. 디스펜자 박사는 이걸 변화의 강을 건너는 것에 비유해요. 한쪽 강독은 아주 익숙하고 편안한 과거의 나, 즉 자동 프로그램이죠. 그리고 강 건너편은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조금은 낯설고 두려운 새로운 미래의 나예요. 이제 그 강을 건너야 하는 겁니다. 근데 강을 건너는 게 말처럼 쉽지가 않아요. 진짜 어려운 점이 여기서 나타나거든요. 왜냐하면 이 변화가 그냥 마음만 먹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 생물학적으로, 그러니까 우리 몸이 엄청나게 불편해한다는 거예요.
우리 몸은요, 과거의 그 익숙한 감정에 완전히 중독되어 있거든요. 심지어 그게 난 안 될 거야 같은 부정적인 감정이라도 말이죠. 익숙한 게 좋은 거예요, 몸한테는. 그러니까 진짜 핵심은 이거예요. 변화하려고 할 때 느껴지는 그 어색함, 그 불편함, 그걸 피하지 마세요. 오히려 아, 드디어 내가 제대로 하고 있구나 하는 신호로 받아들여야 합니다. 그 불편함이야말로 내가 과거라는 감옥에서 탈출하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거든요. 좋아요. 그럼 이 불편함을 이겨내고 강을 건널 구체적인 방법, 실용적인 방법은 뭘까요? 이제부터 여러분의 뇌를 리셋할 수 있는 구체적인 toolkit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. 방법은 아주 명확해요. 딱 세 단계입니다. 첫 번째는 내가 무의식적으로 뭘 하고 있는지 알아차리는 거예요. 두 번째는 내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마음속으로 계속 리허설을 하는 거죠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그 새로운 미래의 느낌을 몸이 미리 체험하게 하는 겁니다. 이 세 가지가 핵심이에요. 이 심리적 리허설이 진짜 강력한 이유가 있어요. 연구를 보니까 우리 뇌는요, 실제로 겪는 거랑 아주 생생하게 상상하는 걸 구분하지 못한대요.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? 마치 컴퓨터에 새 프로그램을 미리 깔아두는 것처럼 실제 경험을 하기 전에 우리 뇌에 새로운 신경회로, 그러니까 새로운 하드웨어를 미리 설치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. 자, 그리고 바로 이 지점이 정말 정말 중요한데요. 보통 우리는 뭐가 생기면 행복해질 텐데, 성공하면 자신감이 생길 텐데 하면서 외부 조건을 기다리잖아요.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. 핵심은 그런 외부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내가 원하는 그 풍요로움, 그 사랑, 그 가치 있는 느낌을 지금 이 순간 내 안에서 먼저 느끼고 내 몸에 가르치는 겁니다. 순서가 완전히 반대죠.
자, 그럼 이 모든 단계를 합쳐서 진짜로 이 내면의 작업에 집중하면 과연 우리에겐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까요?
여러분이 미래의 그 벅찬 감정을 미리 느끼잖아요. 그럼 그 감정이 우리 몸에 화학 신호를 보내서 새로운 유전자의 스위치를 켠다고 해요. 말 그대로 주변 환경이 바뀌길 기다리는 게 아니라 내 몸이 먼저 미래의 현실에 맞춰서 변하기 시작하는 거예요. 우리 몸이 "어, 우리 이미 미래와 있네?" 하고 믿기 시작하는 거죠. 정말 놀랍지 않나요? 이게 바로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생기지 하는 환경의 희생자에서 내가 내 현실을 만든다는 삶의 창조자로 바뀌는 가장 근본적인 변화의 순간입니다. 이 모든 과정을 하나의 거대한 실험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? 내가 내 생각과 행동, 그리고 감정을 바꿔보는 거예요. 그리고 그렇게 완전히 새로워진 나라는 사람이 과연 어떤 새로운 현실을 만들어내는지 한번 지켜보는 거죠. 아주 흥미로운 실험이 될 겁니다.
기억하세요. 이 놀라운 실험을 시작할 수 있는 힘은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여러분 자신에게 있습니다. 뭐 거창하게 시작할 필요도 없어요. 자, 오늘 당장 바꾸고 싶은 단 하나의 생각. 여러분은 무엇부터 바꿔보시겠어요?